조금만 들어갔다가 들어가라고.
후원업체 뒷돈 받은 혐의 인정하십니까?
사실을 구단에 알리지 않으신가요?
팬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
감사합니다.
오케이. 후원업체 뒷돈 받은 혐의 인정하십니까?
다른 돈 감독님과 나눠 가진 사실은
박동원 선수에게 돈 요구한 거 맞습니까? 팬들에게 한마디 해주시죠. 감독님, 업체로부터 돈 받은 사실 있습니까? 뒷돈 받은 혐의 인정하신 겁니까? 어떤 부분 소명하셨습니까? 팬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없습니까? 단장님께 돈 받으신 거예요?
차까지 들어오지 마십시오.
혐의 어떻게 소명하셨을까요? 혐의 인정하신 겁니까? 뒷돈 받으신 거 맞습니까? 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. 한 말씀 해주시죠. 돈 받은 거 맞습니까?